세상의 모든 맛 알려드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잇힝입니다. 이번에 제가 다녀온 곳은 바로 이마트 트레이더스 카페입니다. 트레이더스의 푸드코트처럼 음식을 사서 바로 먹을 수 있게 마련된 트레이더스 카페가 있는데요. 가성비 대마왕답게 다양한 음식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주문을 해볼 건데요. 매장에서 여러 가지 먹어볼 거라 피자는 조각 피자로 주문해봤어요. 더블 엣지 불고기 피자, 콤비네이션 피자, 디럭스 치즈 피자, 그리고 피클. 아니 분명 피클 주문을 했는데 다 먹고 나서 없는 걸 알았어요. 그 다음 쉬림프 베이컨 빠네, 비프 베이크, 그리고 탄산음료까지 주문해봤어요. 푸드코트처럼 대기번호가 뜨면 직접 자리로 음식을 가져오면 돼요. 일단 음료수 먼저 따라올 건데요. 오백 원의 탄산음료를 주문하면 이렇게 빈 컵을 줘요. 셀프로 따라 마시면 되는데 무한 리필이에요. 종류도 여러 가지라 원하는 음료수를 따라 드시면 돼요. 그리고 접시나 포크, 나이프 같은 식기류들도 제공되니까 셀프로 가져오시면 돼요. 또 케찹, 머스타드, 핫소스도 무료로 구비되어 있어서 취향껏 곁들이시면 됩니다. 일단 비주얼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얘네가 쉬림프 앤 베이컨 빠네 비프 베이크 브레드예요. 이 베이크 브레드는 비프랑 치킨이 있는데 저는 비프 베이크 브레드로 시켜봤어요. 그리고 조각 피자들, 더블 엣지 불고기, 디럭스 치즈, 콤비네이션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eating하러 가볼까요?
뭐부터 먹을까? 약간 빠네를 먼저 먹어봐야겠어. 일단은 빠네부터 뚜껑을 열어볼게요. 오. 보니까 이렇게 새우가 세 마리가 이렇게 위에 꼬랑지 나와가지고 달려있어요. 그리고 여기 베이컨. 오. <laughs> 아, 이게 어, 약간 많이 떡졌는데? 안에가 약간 살짝 덜 섞여 있네요. 여기 보니까. 좀 잘 다시 한번 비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천 원짜리 빠네라. 크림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뭐라 해야 되지? 크림이랑 면이랑 약간 따로 놀아요. 먹다 보면은 면만 남아있어.
아까 처음 나왔을 때 면이 덜 비벼져 있었어서 그런지 먹었을 때 면이랑 소스가 따로 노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맛은 괜찮은데요? 맛은 괜찮은데 약간 좀 따로 노는 느낌? 음, 약간 그 마트에서 파는 까르보나라 소스 넣어서 만든 파스타 느낌이에요. 빵을 같이 먹어야 되나?
빵 부분을 한번 먹어볼게요. 빵 부분은 바게트빵 먹는 느낌이었어요. 소스가 넉넉하지 않아서 촉촉하게 적셔 먹을 수 없는 게 살짝 아쉽더라고요.
새우.
새우는 넓적하게 펴놔서 그런지 새우초밥에 있는 새우를 살짝 구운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오천 원이면 좀 괜찮은데?
빠네는 시중에 파는 크림 소스로 해먹는 크림 파스타 느낌이었는데 맛은 나쁘지 않았어요. 오천 원짜리인데 나름 베이컨이랑 새우도 들어가 있고 위에 치즈까지 올라가 있었고요. 다만 아쉬웠던 건 빵과 면에 비해 크림량이 부족했고 크림이랑 면이 따로 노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다음 비프베이크 먹어볼게요.
오, 안에 실하다, 뭔가. 오, 불고기 들어있는데 불고기 냄새도 어, 완전 좋은데요? 녹화는 또 되고 있는 거지, 그냥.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밥이랑 먹는 그 불고기 있잖아요. 그 완전 소불고기 맛이 나요. 밥 먹는 느낌 난다. 한솥 같은 데서 먹는 소불고기 그런 맛? 간이 살짝 조금 더 짭조름해서 이제 빵이랑 먹었을 때 맛있는? 음, 이거 맛있다. 소불고기 밥 대신 빵이랑 먹는 느낌이야.
일단 불고기는 먹자마자 너무 합격이었어요. 한솥 도시락에 있는 소불고기 느낌인데 간이 좀 더 셌어요. 밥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았고 불고기가 들어가서 든든하게 한 끼 먹는 느낌이었어요. 다만 빵 양쪽 끝부분까지 고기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두꺼운 빵으로 막혀 있어서 마지막엔 빵만 남아버리더라고요.
그 다음엔 피자들, 치즈 피자 이거 먹어볼게. 딱 처음 입에 넣자마자 되게 짜요. 짠맛밖에 안 나는데 계속 씹어 먹을수록 간이 좀 맞아지는 느낌? 고소하고 짠맛밖에 안 나요. 나는 이거 한 판 사서는 안 먹을 것 같아. 난 콤비네이션 먹어볼게요. 맛있다. 음, 완전 그냥 딱 진짜 콤비네이션 피자 맛인데 일단 페퍼로니가 들어가서 맛이 없기가 약간 힘들고요. 치즈 피자보다는 뭐라도 들어가서 씹히는 맛이 나고 맛이 훨씬 풍부해요. 맛있어, 맛있어.
치즈피자는 처음 먹었을 때 짠맛이 강했고 계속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콤비네이션은 아삭한 채소와 고기 토핑, 페퍼로니가 들어가서 씹는 재미가 더 있었고 맛도 좀 더 풍부했어요. 둘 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토핑이 이것저것 많이 들어간 걸 좋아해서 콤비네이션이 더 맛있었어요.
마지막 더블 엣지 불고기. 내가 예전에 이걸 사갔다가 약간 그랬던 게 이게 이렇게 한 조각으로 먹으면 이 더블 엣지가 맛있을 수 있는데 한 판을 사갔더니 이 안에 피자가 너무 적었어요. 그래서 약간 아쉬웠던 거. 근데 맛은 있지 이거. 와.
음, 음, 나 이 불고기 어디서 먹어봤어. <laughs> 맛이 똑같네. 아, 잠깐 너무 살짝 잘라서 먹어볼게. 음, 확실히 피자 부분만 찌면 더블 엣지 불고기가 제일 맛있어요. 야채도 아삭아삭거리는데? 그리고 요 뒤에 빵 엣지 부분. 오! 달달한 크림치즈 맛이 나고 노란 거는 약간 모짜렐라 치즈 맛이 나는데 색깔이 체다 치즈네? 음.
더블 엣지 불고기 피자는 삼천 원인데 일단 달콤 짭조름한 불고기가 올라가 있어서 가장 맛있었어요. 양파나 피망 같은 채소 토핑도 넉넉하게 들어가서 아삭하게 씹히는 맛도 있었고요. 그리고 엣지 부분은 달달한 크림치즈와 짭조름한 치즈가 단짠단짠 어울려서 좋았는데 피자에서 꽤 큰 부분을 차지해요. 그래서 조각 피자로 먹을 땐 맛있게 먹었는데 한 판을 사왔을 땐 겉테두리가 너무 많게 느껴져서 살짝 별로였어요.
그리고 여기에 피자가 하나 더 있는데 잔슨빌 핫도그 피자거든요. 그거는 조각으로 안 팔고 한 판으로만 사서 가져갈 수 있어서 조각 피자는 요것만 사왔고, 그리고 걔가 크기가 좀 더 작거든요. 제가 리뷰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비주얼은 일단 합격 아닌가요? 피자 한 조각당 소세지 통으로 한 개씩 들어가 있고요. 자세히 보면 소세지 바로 옆에.
여기 들어가서 한번 보고 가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트레이더스에 와봤는데요. 트레이더스 하면은 피자가 먼저 생각날 정도로 되게 가성비도 좋고 맛도 있고, 여러분들도 한번 오시면은 집에 가시기 전에 포장해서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 잔슨빌도 맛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볼게요. 안녕. 먹어봐. 응.